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자, 판별식 이용하는 방법과 거리 공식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자, 판별식은요. 자, 원과 직선이 만나는 점이 몇 군데? 두 점입니다. 자, 교점이 두 개면 영보다 크고요. 교점이 한 개면 영이고 교점이 없으면 영보다 작다로 푸는 겁니다. 자, 두 번째 D 공식이죠. 자, 교점이 두 개예요. 그러면 이만큼이 D입니다. 근데 이만큼이 R이죠. 자, D가 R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두 번째, 이만큼이 D고 또 이만큼이 R이에요. D와 R이 같으면 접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D가 이만큼이 D죠. 이게 D인데 반지름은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가 반지름이네. D가 R보다 크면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습니다. 자, 이걸 갖고 푸는 거죠. 자, 그럼 봅시다. 자, 일 번 봅시다. 자, 얘는요, 지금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인 겁니다. 자, 첫 번째 판별식으로 푼다면, 자, y는 x 플러스 일이니까 얘를 어디에? Y 자리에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x의 제곱에 y, x 플러스 일의 제곱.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가 되니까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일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오네요. 우리 짝수 판별식 한번 해보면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우리 D 공식으로 한번 해보면, 자, D는요. 자, 일의 제곱 일의 제곱이니까 루트 이. 자, 그 다음 영, 영 넣으니까 일이네요. 그럼 얘는 이분의 루트 이고요. 우리 R이 얼마야? 루트 이. 얘는 이분의 루트 이죠. R이 더 큽니다. 자, D보다 R이 더 크니까 얘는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이 번도 봅시다. 자, 이 번 우리 누구? 영, 영하고 루트 이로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D를 한번 구해볼까요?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이죠. 그럼 얘는 절대값이니까 얼마가 돼? 루트 이분의 이가 되고 얘는 루트 이가 되네요. 그럼 루트 이, 루트 이, D도 루트 이, R도 루트 이. 그 뭐야? 접하는 거죠. 접한다 무슨 말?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봅시다. 자, 우리 영, 영하고 반지름이 루트 이였죠. 자, 우리 또 D 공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루트 이분의 영, 영 넣으니까 절대값 오, 이분의 루트 오죠. 자, 그러면 이분의 루트 오와 반지름은 얼마? 이분의 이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 자, 그럼 봅시다. 자, D가 루트 이분의 오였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다르게 써볼까요? 자, 반지름은 이분의 지금 루트 이였으니까 이분의 이 루트 이. 자, 그러면 이분의 얼마 들어가면 사, 팔, 팔이 되네요. 자, 그러면 얘는 유리하니까 얼마? 이분의 루트 십. 그러면 십이 팔보다 크니까 뭐야? D가 R보다 큰 거죠. 무슨 말이야? 이만큼이 D고 이만큼이 R이란 말입니다. 뭐 어떻게 돼? 만나지 않는다 되는 거죠. 자, 우리 판별식 외우는 방법 두 번째 D 공식 외우는 방법 두 가지를 다 기억해야 됩니다.